오늘 이제 교육할 내용은 이 외다리 주법인데, 외다리 주법은 험로 또는 그 우리가 돌밭 이런 구간을 이제 지날 때도 많이 쓰고 또 uphill에서도 쓰기도 하고 다용도로 쓸 수 있는 테크닉이에요. 근데 이 외다리 주법의 그 기본적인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면, 시트를 엉덩이로 누르지 않고 내가 스텝을 누름으로써 스탠딩하고 동급으로 이게 그립력이 나오게 한다거나 또는 중심감을 가지고 조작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고, 이걸 연습함으로써 어느 정도의 힘이 가해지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설명들을 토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있는 연습할 수 있는 코스에서 잠깐 시범도 보이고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외다리 주법을 할 때 이렇게 스탠딩에서 유지하고 가다가 한쪽 발을 땅에 이제 짚어준다거나 이런 느낌으로 다시 스탠딩으로 다시 복원한다거나, 또는 앉아서 가다가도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 쪽을 이제 다시 이제 앉아서 일어서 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연습하셔서 이렇게 할 건데, 지금 이 스탠딩 자세에서도 그렇지만 외다리 주법은 가장 중요한 게 한, 이 다리 올린 다리가 이 바이크하고 완전하게 일치가 돼야 돼요. 그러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스텝에 다리를 올리고 여기서 누르는 힘과 그 다음에 무릎을 붙여서 이렇게 일치하는 힘, 또는 뒤꿈치를 이용해서 살짝 기대주는 힘, 이런 힘을 가지고 이 바이크하고 내 몸이 일치가 되게 해서 중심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되면 지금 바이크나 내 다리나 한 일치가 되니까 별로 뭐 크게 그닥 뭐 흔들림이 없잖아요. 또 반대쪽도 다리도 마찬가지예요. 반대쪽도 내가 스텝을 눌러주고 무릎을 붙여줌으로써 이게 한 몸처럼 이제 이렇게 굳어 있는 거예요. 그냥 일치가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주면서 스텝을, 아니, 엉덩이를 빼주면서 다리로 땅을 짚고 다시 몸을 앞으로 주는 이런 연습들을 통해서, 이렇게 경사면이 있으면 경사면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나무뿌리가 있다거나 돌이 있다거나 하게 되면 단차가 생겨요. 이렇게요. 일직선이 아닌 단차가 생기다 보면 이 요만한 갭에서도 쉽게 통과를 못하고 앞바퀴가 처박힌다거나 앞바퀴만 딱 올라가고 뒷바퀴만 대가 꼭 해서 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엉덩이로, 엉덩이로 여기를 시트를 눌러주게 되면 붕 때리고 그 다음 backflip 또는 윌리 되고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시트를 누르는 포지션보다는 스텝을 누르는 포지션을 택해서 이런 외다리를 하게 되면 앞바퀴 무게가 실리지 않기 때문에 슬쩍 툭 하면은 엉덩이 뒤로 뺀 상태에서 앞바퀴가 넘어가고 그 상태에서 내가 앞으로 일어서주는 느낌으로 몸무게를 앞으로 주게 되면 뒷바퀴는 자연스럽게 따라 올라와서 앞뒤 바퀴가 동시에 올라오기도 하고, 또는 이런 돌밭 구간을 갈 때도 이런 테크닉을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자, 이쪽 다리, 아니, 이쪽 약간 이쪽 다리에 힘을 주고 그립을 했다 그러면 내가 그럼요. 내가 거의 힘을 많이 안 줘도 한쪽 다리에 힘을 어마어마하게 주기 때문에 쉽게 쉽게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일어, 일어서주는 이런 연습들이 이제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빼주고 시트를 누르지 않고 이렇게 해줬을 때는 오뚜기처럼 이 스텝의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순식간에 헛바퀴 도는 힘이 떨어지고 그립력이 굉장히 좋아져서 순식간에 힘 전달이 돼서 쉽게 쉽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외다리 주법을 통해서 험로 주행, 우리가 이제 uphill을 할 때 골이 있는 코스 이런 데서 단차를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테크닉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이제 그걸 배울 겁니다. 그리고 또한 스탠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풋 그립을 이용한다거나 knee grip을 이용해서 그런 단차가 나온다 그러면 스텝을 이용해서 엉덩이를 뒤로 빼줬다가 몸을 앞으로 주는 이런 느낌들. 이게 무게감을 어디에 실어서 어떻게 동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쉽게 올라가기도 하고 또 쉽게 못 올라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 이제 이쪽으로들 오십시오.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연습하실 때 이 구간은 이미 빠져 있어서 앞바퀴나 뒷바퀴가 빠지니까 여기에서 이 라인만 이용해서 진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 물구덩이 있는데 조심해서 하시고, 지금 보시면
실전에는 어떻게 그냥 올라가려고
이 구간이 이렇게 밑으로 단차 있는데도 이런 외다리 비슷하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앉아서 있을지라도 스텝에 다리를 올리고 힘을 살짝 준다거나 엉덩이를 살짝 들려고 그러면,
계속 하면 안 돼. 계속 가면 살짝 바로 올려야 되는 그렇지.
아, 목소리가 잘 안 들리네.
아, 몇 번 우리가 생각까지
예를 들어서 uphill 구간에서도 정말 미끄덩한 길에서 출발이 안 되는 지역에서는 엉덩이를 의도적으로 살짝 뺐다가도 단 스텝에 다리가 올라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uphill인데 중간에 가다 섰어.
아니야, 걔는
그럼 출발이 안 되는데 계속 외다리로 한다고 이게 다리에다 이 스텝 올린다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면 엉덩이가 뒤로 빠진 상태에서 앞바퀴가 자꾸 들릴 수도 있고, 다만 출발이 안 될 때는 이 상태에서
멍청. 걔는 안 가. 한두 번 아니야, 한두 번 하고. 아니, 오토바이 박스 까는 한국 오토바이 박스 깐 다음에
욱 클러치 천천히 놓으면서 욱 출발한 다음에 스텝에 올라가 있어야 출발해가지고 바로 일 미터 구간이 지나가게 되면 바로 코너 자세처럼 이렇게 하체를 넣어줘가지고 계속 알피엠을 유지해야 올라갈 수 있어요.
한국 오토바이 사진 싱싱한
예를 들어서 uphill 경사가 센데 몸 앞으로 주라고 한다고 해서 계속 여기서 비비고 있으면 헛바퀴만 돌고 안, 안 올라가니까 스텝에다 다리를 올리고 엉덩이를 뒤로 뺀 상태에서 출발만 시켜서 바로 이게 와야지 그 다음 컨트롤이 계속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한 다음에 이게 습관이 이게 앉았다 일어날 힘도 없는데 앉아.
그래서 이것 또한 외다리 주법의 하나, 한 가지고, 이럴 때 거기서 외다리 주법 하라고 한다고 해서 계속 엉덩이를 들어주면서 <laughs> 스텝만 이렇게 자꾸 하려고 그러면 바퀴만 돌아요. 그래서 엉덩이를 뒤로 올려주고 스텝에 딱 올려주고 출발을 시켜서 일 미터 정도 가자마자부터 싹 넣어줘가지고 편안하게 컨트롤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섰다 가는 코스도 이제 쉽게 정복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이런 구간을 내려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일단 조그만 거라도 다운힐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엉덩이가 어떻게 가야 돼요? 뒤로 가야죠. 자, 지금처럼 무게중심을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에서도 스텝에다 다리를 올려주고 엉덩이로 꽉, 엉덩이로 앉아 앉는 게 아니고 엉덩이 살짝 들어주면서 이런 다운힐 자세가 되는 거예요. 이 자세에서 다시 이제 통과를 하게 되면, 뒷바퀴까지 통과하게 되면 몸이 다시 앞으로 가야 그 다음 동작을 구사할 수가 있죠. 자, 별 어려움 없이 구덩이가 약간 좀 더 깊어도 지금처럼 한다 그러면 쉽게 이제 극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통과를 했어요. 그러면 이 구간이 좀 험하다 더. 그러면 이런 둔턱이 있어요. 그럼 둔턱에다 또 다리를 대는 거예요. 그 다음 또 다시 극복하고, 이런 험한 데일수록 구간, 구간을 정해놓고 출발하기 좋은 장소까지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런 이제 자세로 이동을 해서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보시면 지금은 골이 파였지만 이런 정도다 생각하시게 되면 여기를 치려고 그러면 꽤 여기를 바로 친다 그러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uphill 코스인데 단차가 있는 데다 이렇게 판단하신다 그러면 여기서도 앞바퀴가 가는 과정이 외다리로 해가지고 무게가 벌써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앞바퀴가 통과가 되게끔, 앞바퀴가 통과하고 뒷바퀴가 올라가면 다시 몸을 앞으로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앞으로 주면서 내가 다 무릎을 펴준다는 느낌으로, 예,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해서 시작했다 그러면 무릎을 내가 앞으로 펴준다는 느낌으로 뒷바퀴까지 올라갔을 때는 그렇게 동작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잘 통과를 할 수 있어요. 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하고 중심감이 되기 때문에 그냥 <clears throat> 잘못돼 가지고 바퀴가 이렇게 타더라도 그냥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스탠딩으로 구사를 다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하다가도 약간 어려운 구간이 나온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한 백 미터 구간이다. 그럼 내가 십 미터씩 또는 이십 미터씩 내가 보이는 곳까지 딱 설정을 하고 거기까지 가서 출발하기 좋은 장소에서 한 템포를 쉬고 그 다음 코스를 보고 또 출발을 하고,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하는 연습도 굉장히 필요하고, 그게 험로를 주파하는 방법이에요. 험로를 무작정 때려가지고 무작정 올라가는 게 아니고, 험로를 할지라도 한 구간 구간을 계속 놓고 보면 내가 갈 수 있는 길들이 다 보이고, 좀 부족하다면 돌을 던져가지고 약간 평평하게 살짝 뒷밖에 있는 돌을 뺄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험로를 주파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험로 주, 주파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차분하게 내가 할 수 있는 역량껏 조금 조금 나눠서, 한 번에 물론 일 킬로미터씩 간다 그러면 좋겠지만 선수들도 그건 힘들어요. 그래서 구간 구간을 정해서 한 템포씩 쉬어가면 뭐 예를 들어서 험한 그 투어 코스를 가더라도 크게 두려움 없이 다 극복을 하실 거예요. 그러려 그러면 이런 기본적인 테크닉을 익혀놓게 되면 옥류탕, 돌밭이나 이런 데는 너무 편하게 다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연습들 한번 해보세요.